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아까 전에 사전 예약 관련해서 주의사항에 대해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영상을 올리고 몇 분이 지나지 않아서 태고의 옥새 관련 내용이 수정돼가지고 영상 촬영을 좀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됐던 게 사전 예약 보상 상자 속에, 그러니까 요 보상 속에 옥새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됐었는데요. 그거를 NC에서 따로 빼줬습니다. 사전 예약 쿠폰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제 보상 티켓과 옥새 이렇게 두 개를 다 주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캐릭터 슬롯이 꽉 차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 캐릭으로나 보상을 받아서 옥새로 슬롯을 뚫고 이제 보상 티켓이 창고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새로 생성하는 캐릭터를 성장 물약 먹여서 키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캐릭으로 이제 창고 이동을 시킨 다음에 성장 상자를 받아서 오픈을 하면 되게끔 바뀌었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따로 다이아를 쓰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지금 현재 11개 슬롯을 모두 뚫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2번째 신규 클래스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12번째 슬롯이 새롭게 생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옥새로 12번째 슬롯을 오픈을 하고 거기에다가 캐릭을 만들어서 티켓을 옮겨가지고 받으시면 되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NC가 이번 건은 굉장히 좀 빠르게 대처를 잘 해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이 이제 올리자마자 바로 바뀌어가지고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글로만 쓰기가 좀 뭐해서 간단하게라도 영상으로 좀 남겨봤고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